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울보 신랑. 어제는 제 시댁 첫 조카가 결혼을 했습니다. 유난히 어려서부터 하얗고 뽀얀 피부를 갖고 있어서 제가 밀가루 반죽이라고 놀렸었는데 그 흰 피부 덕분인지 순백의 웨딩드레스가 참 잘 어울리는 고운 신부였습니다. 이 녀석의 돌잔치 때 어찌나 낯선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쳐다보며 울어대던지 결국 잔치자리에 있지 못하고 엄마 아빠는 돌잔치 손님들을 악의 없이 맞이하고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되어 새댁인 제 서툰 등에 업혀서 상가 매장을 돌던 녀석이 어느새 자라서 혼인잔치를 치르며 수줍은 미소를 곱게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장에서 이제껏 제가 보지 못했던 처음 보는 풍경을 목격했습니다. 대부분의 결혼식에선 신부나 신부 측의 어머님의 눈물 흘리는 모습은 흔히 보았지만 이 결혼식장에선 신랑이 신부를 바라보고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려다가 목이 메어서 눈물을 흘려서 신부를 울리더군요. 신랑의 큰 눈에서 어찌나 눈물이 주룩주룩 흐르던지 신랑의 아버지가 아들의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낯선 독일이라는 이국에서 혈연단신으로 어린 나이에 자신들의 자리를 만들고 살아갈 정체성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긴장하고 웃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남몰래 눈물을 삼키고 감추었을까. 그렇게 하루하루 고향집과 가족을 그리워하며 외로워서 홀로 하나님께 토로하고 지내던 중 기도하다 서로에게 기댈 안정감이 되었던 두 사람입니다. 특히 어떻게 펼쳐질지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서도 신랑을 믿고 따르겠다고 헌신을 맹세하며 그동안 살아왔던 친정을 뒤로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신랑의 내미는 손을 잡기 위해 걸어오는 신부를 바라보는 신랑의 눈에 눈물이 고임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신랑의 눈물과 그런 신랑의 눈물을 안타까워하며 위로와 사랑으로 함께 눈물 지는 신부의 모습, 그들 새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훗날 맞이할 하늘나라의 혼인잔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신실하게 그분의 신부로서 순결하고 의리 있게 거친 세상 가운데서도 신의를 지키다가 아름다운 믿음의 헌신과 섬김으로 장식을 한 우리의 흰 순백의 세마포를 입은 모습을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보시며 저 울보 신랑처럼 애틋하게 바라보시겠지? 그때 우리 주님도 날 바라보며 눈물 흘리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서 천국 백성이기에 들어야 했던 염려와 비난의 소리, 저들과 다른 문화의 모습이라고 낯설게 대하며 밀어냄을 당하며 오는 외로움을 다 이기고 내 사랑의 약속을 따라서 날 믿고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느라 애썼다고 저를 향해 눈물 고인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실 것 같았습니다. 이런 예수님과 나의 절절한 사랑의 눈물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대견해 하시며 닦아주실 그 혼인잔칫날이 부쩍 그리워 그리게 되며 오늘 내가 입고 있는 행실의 옷, 내 웨딩드레스를 돌아보아 살피게 되는 가을입니다. 우리 저마다 디자인은 달라도 순결하고 빛이 나는 고운 드레스를 성령님과 기도로 준비하며 함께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아름답고 고결하게 신랑 되신 예수님의 곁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롯이 서시자고요. 예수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마태복음 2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